종이 영수증에 환경 호르몬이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? 또 발급 비용도 한 해 수천억 원씩 들어가고 있는데요.
그래서 정부가 이달부터 종이 영수증 대신 전자 영수증을 쓰자는 대대적인 홍보에 들어갔습니다. 보도에 이승윤 기자입니다.
물건을 살 때마다 받는 종이 영수증에는 환경 호르몬 비스페놀 A가 들어있습니다. 비스페놀 A는 누적되면 호르몬 이상을 일으켜 기형아 출산이나 유산, 성조숙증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지난해 칠월부터 유럽에선 비스페놀 A가 들어간 영수증 사용을 규제하고 있습니다. 반면 국내에서 한 해 종이 영수증은 삼백십억 건이나 발행되고 비용은 이천오백억 원에 달합니다.
영수증을 생산하고 폐기하는 과정에 이르는 그 소요되는 온실가스 배출량을 추산했을 때 약 오만 오천 톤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발급 즉시 버려지는 영수증도 약 육십 퍼센트 정도에 가-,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
환경 보호를 위해 종이 대신 모바일 영수증을 이용하자는 정부 캠페인에 기업도 참여했습니다. 우선 이달 전국 이마트와 스타벅스 천이백여 개 매장이 종이 영수증 없는 점포로 전환되고 사월부터 신세계 계열사들도 동참합니다. 휴대전화 앱을 내려받은 고객이 종이 영수증 미출력을 선택하면 모바일 영수증이 자동으로 발행됩니다. 모바일 영수증으로도 교환이나 환불을 할 수 있고 종이 영수증은 원하는 고객에게 따로 발행됩니다. 환경부는 이번 캠페인으로 절감되는 영수증 용지 비용으로 취약계층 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와이티엔 이승윤입니다.